USA Car Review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단순한 차량이 아닌 진정한 삶의 공간을 품은 미래형 모터홈을 소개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스코다 모터홈입니다. 체코의 정교한 기술력과 모험을 사랑하는 감성이 하나로 어우러진 그야말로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모델이죠. 처음 이 차량을 보면 마치 미래에서 온 우주선 같다는 인상을 받게 됩니다. 공기역학을 고려한 부드러운 외관 라인, 강렬한 존재감을 자랑하는 전면 그릴, 그리고 날렵하게 디자인된 adaptive 엘이디 헤드램프까지. 스코다는 기존의 디자인 철학을 완전히 새로운 모빌리티 플랫폼에 녹여냈습니다. 이 모터홈은 단순한 주행 수단이 아니라 주행과 생활을 하나로 통합한 공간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감동은 내부에 있습니다. 차량의 후면부는 전통적인 알브이에서 흔히 보이는 좁고 답답한 구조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곳은 넓고 세련된 고급 리빙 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작은 디테일 하나까지도 섬세하게 설계된 이 모터홈은 스코다가 추구하는 Simply Clever 철학을 완벽하게 반영하고 있죠. 우선 리빙 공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차량에 들어서자마자 따뜻한 분위기가 감돕니다. L자형 고급 소파는 부드러운 촉감의 패브릭으로 마감되어 있어 장시간 앉아 있어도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파노라마 창문을 통해 바깥 풍경을 감상할 수 있고 엘이디 간접 조명은 은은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벽면에는 스마트 티비가 설치되어 있으며 암벽처럼 매립된 수납 공간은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합니다. 바로 옆에는 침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통적인 알브이 침실과는 다르게 이 공간은 완벽한 프라이빗 휴식 공간입니다. 풀 사이즈 메모리폼 매트리스와 고급 침구, 양쪽에 설치된 독서등, 그리고 하늘을 올려다볼 수 있는 천장 창문까지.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잠들 수 있는 이 공간은 여행 중에도 최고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주방 공간은 그야말로 예술입니다. 작은 공간이지만 기능과 디자인을 모두 잡았습니다. 인덕션 쿡탑, 전자레인지 겸용 오븐, 깊은 스테인리스 싱크대, 그리고 스마트 정수 기능이 있는 수도꼭지까지. 이 모든 것이 빌트인으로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컴팩트하지만 충분한 용량을 갖췄고 조명까지 갖춘 backsplash는 현대적인 감성을 더해줍니다. 식사는 맞은편 다이닝 공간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원목 소재의 접이식 테이블, 벤치형 쿠션 좌석, 커튼이 달린 창문, 그리고 포근한 조명 아래에서 먹는 한 끼는 마치 작은 카페에 앉아있는 느낌을 줍니다. 여행 중 간단한 아침 식사부터 여유로운 저녁 식사까지 이 공간은 항상 따뜻하고 친근합니다. 스코다가 특히 심혈을 기울인 부분은 바로 욕실 공간입니다. 세면 공간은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럽습니다. 크롬 마감의 수전, 자동 조명 기능이 있는 스마트 미러, 수건걸이와 깔끔한 수납장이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샤워 공간은 고급 호텔 못지않습니다. 유리 파티션, 레인 샤워기, 티크 나무 바닥, 방수 음향 패널까지 설치되어 있어 편안하고 조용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부분도 뛰어납니다. 이 모터홈에는 스마트 에너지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태양광 패널, 리튬 배터리 팩, 그리고 백업 발전기가 자동으로 에너지를 관리합니다. 덕분에 전기나 발전기 없이도 며칠 동안 off-grid 생활이 가능합니다. 음성인식으로 작동되는 냉난방 시스템은 에이아이 기술을 통해 사용자의 습관을 학습하며 최적의 온도를 유지합니다. 또한 파이브지 핫스팟, 무선 충전 패드, 조명 커튼 온도 조절 등을 제어할 수 있는 스마트 앱까지 갖춰져 있어 디지털 편의성도 탁월합니다. Powertrain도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육 스코다 모터홈은 차세대 터보 디젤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연비는 뛰어나고 엔진 소음은 줄어들며 배출가스도 크게 감소했죠. 에어 서스펜션과 적응형 댐핑 시스템은 승차감을 극대화하며 차선 유지 보조, 삼백육십 도 카메라, 사각지대 경고, 자동 주차 기능까지 탑재되어 대형 차량임에도 운전이 매우 수월합니다. 수납 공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외부 수납함은 버튼 하나로 열리며 내부의 슬라이딩 박스, 자전거 거치대, 전동 공구함, 그리고 야외 비비큐 키트까지 숨겨져 있습니다. 내부는 계단 아래, 천장 위, 벽면 뒤 등 곳곳에 시크릿 수납 공간이 있어 짐이 많아도 정리정돈이 쉬워요. 지속 가능성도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인테리어에는 재활용 소재와 친환경 자재가 사용되었습니다. 대나무 우드, 비건 가죽 시트, 천연 섬유 단열재 등이 그 예입니다. 스코다는 이 모터홈이 단순한 사치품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라이프스타일의 일부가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또 다른 강점은 바로 modular 구조입니다. 라운지는 추가 침대로 변형 가능하고 침실은 walk-in 옷장으로, 주방은 확장형 팬트리로 변형이 가능합니다. 그야말로 공간의 마법을 보여주는 설계입니다. 이동수단을 넘어 진정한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인 셈이죠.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스코다 모터홈은 기존의 알브이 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혁신적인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디자인, 스마트 기술, 친환경 시스템, 그리고 스코다의 엔지니어링 철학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이 차량은 진정한 이동하는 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 넓은 세계를 자유롭게 누비고 싶은 당신에게 이 모터홈은 최고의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여러분이 꿈꾸는 로드 트립의 시작이 어디인가요? 만약 이 스코다 모터홈을 손에 넣는다면 가장 먼저 어디로 떠나고 싶으신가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꿈의 여정을 공유해주세요. USA Car Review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이처럼 혁신적인 차량들을 깊이 있게 소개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더 멋진 미래 모빌리티 세상을 함께 경험해보시죠. 항상 안전하게 운전하시고 자유롭게 살아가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